네, 지난 영상에서는 다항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월함수들을 한번 라플라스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실은 표를 외우면 다 끝나는 문제인데 표만 외워서 하면은 뒤에 6.3 가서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은 꼭 계산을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상 틀어 놓으시고 직접 따라 쓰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초월함수 미분하려고 하기 전에 지수함수를 먼저 미분을 해볼게요. 물론 지수함수도 그 초월함수긴 한데 지수함수를 먼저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플라스의 exponential at를 구해보면 integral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st에다가 exponential at 이렇게 곱해주고 dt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e로 묶어보면 여기가 a-s의 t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적분이 좀 간단한 편이죠. 그래서 얘 적분해주면 a-s분의 1의 exponential a-s의 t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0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무한대를 넣으면 얘가 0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0으로 가기 때문에 이 친구가 적분값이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0이 되면 그래, 한번 적어 놓을게요. 처음이니까 0 이렇게 되고 얘 0을 넣게 되면 뭐가 되냐면 0을 넣게 되면 여기가 1이 되죠. 그쵸? 근데 앞에가 살아있으니까 t가 0으로 갈 때는 a-s분의 1 이렇게 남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되니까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s-a분의 1 이렇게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을 해줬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을 해볼 건데 hyperbolic 코사인부터는 우리가 그거를 좀 쓸 필요가 있습니다. 공식을 좀 쓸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다 변환하는 겁니다. 코사인 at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 친구를 integral에 exponential 마이너스 st는 그대로 붙여주고 그 옆에다가 hyperbolic 코사인 정의를 써서 여기가 exponential의 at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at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dt. 그 다음에 라플라스는 선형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얘도 적분이니까 선형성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얘 2분의 1을 빼서 보면 2분의 1을 빼놓고 보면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a-s의 t dt 더하기 그 다음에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묶어서 a 플러스 s의 t dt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쵸? 이 상태로 이제 적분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적분을 해주게 되면 첫 번째 거는 2분의 1로 묶여서 이렇게 써놓을게요. a-s분의 1의 exponential a-s의 t dt. 근데 얘가 무한대부터 0까지 이렇게 가고 뒤에 더하기 가서 얘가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a 더하기 s분의 1에 exponential a 더하기 s의 t 이렇게 되고 무한대 0 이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그쵸? 그래서 얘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뭐 된다고요? 0 된다고요. 그쵸? 그 다음에 0 집어넣어주면은 얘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t가 0으로 갈 때만 쓸게요. a-s분의 1 이렇게 되고 얘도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얘 때문에 0이 된다. 그래서 0 집어넣어줄 때만 써보면 t가 0으로 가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쵸? 이렇게 바뀌어서 계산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2분의 1에 뭐가 남냐면 얘 계산하면은 0일 때를 빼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부호를 반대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s-a분의 1 이렇게 되고 얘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더하기 하면은 얘가 s 더하기 a분의 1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합차 공식으로 통분이 됩니다. 합차 공식으로 통분을 해주면 뭐가 되냐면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이 친구가 a가 사라지고 s가 두 개가 남아요. 그렇죠? 그래서 2s 되는데 2가 2분의 1이랑 약분돼서 사라지고 얘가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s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외워두셔야 돼요. S제곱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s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이제 hyperbolic sine도 라플라스 변환을 해볼 건데요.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을 해주게 되면 얘는 hyperbolic sine 이렇게 되고 얘는 공식을 써주게 되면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st의 2분의 exponential at 마이너스 exponential at 이렇게 되죠. dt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얘도 2분의를 밖으로 빼내서 계산을 해보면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a-s의 t dt 더하기, 아, 빼기가 되겠죠. 빼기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로 묶어서 s 더하기 a의 t dt 이렇게 됩니다. 그럼 지금 얘네들이 다른 게 뭐만 다르냐면 여기 플러스랑 마이너스만 달라요. 그쵸? 여기 플러스랑 마이너스 이렇게 두 번째 항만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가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 말고는 다 똑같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가 s-a분의 1 마이너스 s 더하기 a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합차 공식으로 묶어주게 되면 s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여기 이렇게 넘어가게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s가 사라지고 a가 두 개 남아요. 그래서 2a 이렇게 돼서 2랑 약분이 돼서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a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 우리가 hyperbolic 코사인도 Laplace 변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외우셔야 되고요. 이제 사인이랑 코사인 두 개가 남았는데 사인이랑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그 책에 나온 대로 안 하고 공업수학 2에서 나온 공식으로 좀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 공식은 미적분에서도 한번 배웠던 공식입니다. 미적분에서 이제 거듭제곱 급수할 때도 한번 나왔었고, 그 다음에 사실은 중간고사 범위에서도 한번 제가 쓴 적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를 가지고 한번 써볼 건데, 요 공식입니다. e의 i 세타승은 코사인 세타에 더하기 i 사인 세타다. 요걸 가지고 사인 세타를 나타내 볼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나타내 볼 건데, 그러려면 한 가지 더 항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여기 마이너스 세타를 한 거를 해주면 이 친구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쵸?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인데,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같은 경우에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이 우함수기 때문에 똑같이 세타식으로 변형이 되고요. 근데 사인은 마이너스 세타가 됐을 때 얘가 기함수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세타가 되면 함수값도 반대로 바뀌어요. 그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식을 더해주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exponential i 세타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i 세타가 뭐가 되냐면 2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두 식을 빼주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exponential i 세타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i 세타가 뭐가 나오냐면 2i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변을 2로 첫 번째 식을 2로 나눠주면 코사인 세타를 우리가 지수함수식으로 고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2i로 나눠주게 되면 우리가 사인 세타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이제 4번이랑 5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4번. 예를 들어서 사인 세타가 좀 어려워 보이니까 사인 세타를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뭐 세타 대신에 뭐 사인 오메가 t 이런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인 오메가 t를 라플라스 변환을 해주게 되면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exponential에 exponential 마이너스 st, 아, integral의 exponential 마이너스 st에 요거 대신에 뭐 넣어주면 되냐면 2i분의 exponential 오메가 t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오메가 t 이렇게 dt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줄 건데 일단 2i분의 1을 밖으로 빼내 볼게요. 2i분의 1을 밖으로 빼서 계산을 해보면 얘가 exponential 오메가 t 어? 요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여기 i가 들어가야 되죠? 그죠? 여기 i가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메가 i의 마이너스 s의 t 이렇게 하나 바뀌고 dt 더하기 빼기 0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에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오메가 i 더하기 s의 t dt 이렇게 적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네 둘이를 이제 적분을 시작해주면 얘가 2i분의 1로 묶인 채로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가 오메가 i 마이너스 s분의 1의 exponential 오메가 i 마이너스 s의 t 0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i 더하기 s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오메가 i 더하기 s의 t 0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적분을 완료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데 무한대로 갈 때는 t가 무한대로 갈 때는 항상 여기가 0에 간다. 그 다음에 여기도 t가 무한대로 가면 이 친구가 0으로 간다. 그래서 결국에 계산해야 될 것은 t가 0으로 갈 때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0으로 갈 때만 계산을 해주면 얘가 0, t가 0으로 가면 오메가 i의 마이너스 s 분의 1 이렇게 남고 그 다음에 여기는 t가 0으로 갈 때 계산을 해주면 오메가 i의 더하기 s분의 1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얘 2i분의 1에 이 친구 부호 반대로 바꿔서 적어주면 s 마이너스 오메가 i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얘도 부호를 반대로 적어서 바꿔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원래는 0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네요. 그쵸? 마이너스인데 얘를 빼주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쵸? 마이너스에 플러스 오메가 i 더하기 s분의 1 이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계산만 해주면 되니까 얘네 둘도 이제 합차 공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s 더하기 오메가 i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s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뭐가 사라지게 되냐면 s가 사라지고 오메가 i가 두 개가 남습니다. 그쵸? 이렇게 돼서 2랑 2 사라지고 i랑 i 사라져서 얘가 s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남게 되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가 있어요. 됐죠? 이렇게 계산을 해봤고, 같은 방식으로 코사인 오메가 t도 계산을 해보면, 코사인 오메가 t는 라플라스 연산을 해보면 얘는 뭐가 나오냐면 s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1을 라플라스 변환을 해보면 뭐가 되냐면 얘가 f였죠? 그 다음에 large f를 구해봅시다. 1을 라플라스 변환했으면 s분의 1이 나왔어요. 지난 시간 영상에서. 그 다음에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제곱분의 1이 나왔고, t제곱을 라플라스 변환을 해주면 s세제곱분의 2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t의 n승도 라플라스 변환을 해줄 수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s의 n 플러스 1승분의 n factorial 이런 식으로 라플라스 변환이 가능했었다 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a승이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됐었어요? 얘는 s에 n 플러스 a 플러스 1까지는 똑같거든요. 여기까지 똑같은데 위에는 뭐라고 써주면 되냐면 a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감마 함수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n이 되면 감마에 n 플러스 1을 넣으면 n factorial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초월함수 같은 경우에는 small f가 large f가 되는데, 처음에 무려 exponential at 얘를 하면은 s-a분의 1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sin hyperbolic 뭐 at 같은 경우에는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a 이렇게 나왔고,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 at 같은 경우에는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s 이렇게 나왔고, sin 오메가 t는 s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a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코사인 오메가 t는 사인 제곱 더하기 a 제곱분의 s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외우는 방법은 좀 간단한데 원래 코사인은 미분하면 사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 s가 사인이라고 생각해서 코사인은 변환해도 사인이 되고 코사인 변환하면 사인이 되고, 그럼 사인은 변환하면 뭐, 아, 여기는 오메가 해야겠네요. 그렇죠. 오메가 제곱, 여기는 오메가, 여기도 오메가 제곱. 그래서 사인을 변환하면 s랑 뭐 a나 아니면 s랑 오메가 이렇게 함께 붙어 다니니까 사인을 변환하면 오메가가 남는다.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을 그 초월함수에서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S 이동 정리, 그래서 6.1에서 꼭 배워야 할 S 이동 정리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다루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